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23일 중국 언론에 실린 한국인은 중국 전투기가 북한에 나타나도 놀라지 말아야 합니다. 현재의 결과는 미국과 한국이 스스로 일으킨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라는 떼놈들의 협박 내용을 보겠습니다. 최근 중국 인터넷의 군사 블로거들이 북한에 미국과 한국의 공군력에 저항할 수 있는 무기와 장비를 제공할 것을 촉구하는 기사를 작성한다고 합니다. 중국이 북한에 전투기를 제공한다면 가장 가능성이 높은 기종은 무엇이며 어떤 역할을 할까요? 압록강 상공을 건너서 비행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세 가지 기종은 JH-7A 전폭기, J-20A 전투기, KJ-200 조기 경보기. 이것은 공중 우위, 대지 해상 타격 및 조기 경보의 전형적인 조합입니다. 이 중국산 항공기가 추가되면 현재 미그-29와 수호이 25만 보유하고 있고 정밀 미사일이 부족한 조선인민군 공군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현재 새 기종은 세계 최고 수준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북한 군대가 이들을 사용해 경험을 쌓은 후에는 현대 공중전을 수행하는 능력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그 이후에는 더 진보된 전투기를 조달할 수 있을 경우 빠르게 적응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 한반도의 긴장은 미국이 남북 대결을 지속적으로 부추기고 북한의 핵포기 움직임에 실질적으로 대응하지 못한 결과이며 남한은 형제애를 무시한 채 미국의 이익에 따르는 공범입니다. 핵무기는 강력하지만 결정적인 전투에만 사용할 수 있고 쉽게 사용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실제로 북한이 유용한 재래식 무기를 보유하고 있다면 핵무기 사용에 더욱 신중해질 것이며 한반도 전체에 대해서는 더 안전할 것입니다. 미국과 한국이 북한이 군사력 개발을 늦추거나 중단하기를 원한다면 진정한 선의를 발휘하고 행동을 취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해서 봉쇄와 제재를 가하거나 북한을 비난하는 것은 원하는 방향으로 상황이 진행되지 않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댓글을 보겠습니다. 북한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J-10C를 지원해야만 진정성이 있어 보입니다. 결국 북한을 지원하는 것은 자신의 방어 능력을 강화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중국은 예전에 대한민국을 국가로 인정하고 북한에 첨단 무기를 주지 않겠다고 약속했는데 한국이 먼저 법을 어겼으니 중국의 잘못이 아니다. 조선이 외국의 침략에 저항하도록 지원하는 것은 중국의 방침이며 선진 무기는 많이 배치되어야 한다. 한국이 일방적으로 행동하는 상황에서 북한의 무장력을 강화하는 것은 우리나라의 이익에 부합합니다. 북한의 전투기를 판매하는 것은 군사력 균형과 한반도 평화를 위해 좋은 일입니다. 하하. 정말로 팔고 싶다면 사거리 100km 로켓포를 팔아라. 왜 그런지 물어보면 서울은 38선에서 40km 떨어져 있기 때문이다. 미사일 방어 시스템은 북한에 무료로 제공되어야 한다. 미국이 일본과 한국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배치한 것은 일본과 한국을 방어하기 위한 것으로 생각하지만 그것은 미국 본토를 방어하기 위한 것입니다. 남북한이 전쟁을 치른다면 중국은 분명히 개입할 것입니다.
우리가 막 일어서기 시작했을 때 미국에 대항하여 조선을 지원함으로써 중국인들이 더욱 안정되게 서 있을 수 있었고 전진할 수 있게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조선은 한미, 일의 위협을 받고 있으며 중국인들은 북한이 평화를 유지하도록 도울 수 있고 또 도와야 합니다. 북한을 지원하는 것은 미국과 한국을 견제할 수 있다. 한반도 통일을 지지한다. 조선의 위대한 부흥을 이루자. 미 제국주의를 몰아내자. 한국의 군사력 증강과 주한미군에 대한 미국의 장비 고도화로 북한군과 상대군의 세대차가 너무 커 동북쪽의 전략적 안정을 위해서는 효과적인 한반도 군사방어력 강화가 필수적이다. 중국은 유엔에서 북한에 대한 제재를 해제해야 하며 북한의 군사대표단을 파견해야 합니다. 우리는 평화롭게 사람을 대할 수 있지만 때로는 우호적이지 않은 적에게 칼을 휘둘러 적이 어려움을 알고 물러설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잘 보셨나요? 떼놈들은 아직도 우리나라를 자신들의 속국이라고 외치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전쟁이 나면 떼놈들 자국의 경제가 위태롭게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을 텐데 과연 전쟁을 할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